안녕! 구월 구일 목요일이에요. 예수님이랑 나랑 알티책 이십구 페이지를 펼쳐볼까요? 제목을 함께 읽어보아요. 하나님이 떠나가셨어요. 어? 하나님이 떠나가셨다니 삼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어서 말씀을 들어봐야겠어요. 말씀 속으로 출발!
나가 말했습니다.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눈을 딱 봤어요. 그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가 일어나라. 더 문제버리겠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떠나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랑이 십육 절 아멘.
이십 절 말씀.
눈에서 하트가 뿅뿅! 삼손은 들릴라라고 하는 블레셋 여자를 사랑했어요. 하지만 들릴라는 삼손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블레셋을 다스리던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삼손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너에게 많은 돈을 줄게 라고 말했어요. 들릴라는 그때부터 삼손에게 삼손, 당신의 힘은 아주 세잖아요. 그 놀라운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당신을 묶을 수 있는지 나에게만 살짝 알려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아침에도 물어보고 점심에도 물어보고 저녁에도 물어봤어요. 그래서 삼손은 일곱 개의 젖은 끈으로 나를 꽁꽁 감으면 나는 힘을 쓰지 못해요 라고 그냥 대충 둘러댔어요. 들릴라는 삼손이 잠들었을 때 일곱 개의 젖은 끈을 가지고 와서 꽁꽁 묶었어요. 그리고는 삼손 일어나 봐요. 블레셋 사람들이 왔어요. 그 순간 삼손이 끈을 후두둑 끊었어요. 들릴라는 화가 났어요. 나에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너무해요. 삼손은 다시 말했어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밧줄로 나를 감으면 나는 힘을 쓰지 못해요. 들릴라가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삼손이 잠들었을 때 새 밧줄을 가지고 와서 삼손을 꽁꽁 묶었어요. 어쩌면 좋아요. 그렇지만 삼손은 그것도 단숨에 끊어버렸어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삼손을 붙잡을 수 없자 들릴라는 화를 냈어요.
나에게 거짓말만 하다니 다시는 당신을 보지 않을 거예요. 흥! 삼손은 들릴라가 떠날까봐 말해줘서는 안 되는 비밀을 말해주고 말았어요. 사실은 나는 나실 사람이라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머리를 깎은 적이 없어요. 만약 내 머리를 깎아버린다면 나는 힘을 잃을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이번엔 정말이죠? 삼손의 비밀을 알게 된 들릴라는 쿨쿨 삼손이 잠이 들자 사람을 불러 삼손의 긴 머리카락을 싹둑 싹둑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소리쳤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삼손은 깜짝 놀라서 일어났지만 힘을 쓸 수 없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힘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군사들에게 끌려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에게 놀라운 힘을 주셨는데 삼손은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소중히 여기지도 않았죠. 그리고 결국 그 힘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강한 힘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겐 그림을 잘 그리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겐 멋진 목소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겐 운동을 잘하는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삼손처럼 그 능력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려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늘 가까이 해야겠죠? 지금 이렇게 예수님이랑 나랑 알티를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알티 열심히 하라고 이 핑키가 응원할게요. 그럼 뒷장에 있는 말씀 퐁당을 한번 볼까요? 그림 두 개가 있네요. 이 두 그림은 똑같아 보이지만 다른 곳이 다섯 개가 있어요. 어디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보자. 아! 하나 찾았다. 친구들도 발견했나요? 여기 들릴라 머리띠 색깔이 다르네요. 동그라미. 그 다음은 어, 여기 있네. 여기 모자도 색이 다르네요. 또 어디가 다르지?
아, 삼손의 팔찌가 여기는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동그라미. 오잉? 여기 항아리가 있잖아. 항아리도 동그라미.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어디지? 우리 친구들 찾았나요? 마지막은 바로 삼손의 입이었어요. 동그라미. 다른 곳을 다 찾은 친구들은 흐린 글씨를 따라 써보세요.
하나님, 말씀.
이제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로 약속해요. 잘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잘 지키기로 약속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능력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잘 지키도록 우리를 인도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알티도 즐겁게 했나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따르는 미디키즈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안녕!